오늘 아침 사월 십사일 아침입니다. 이곳은 전주 근처에 완주에 있는 화산중학교를 어제 뭐 모임이 있어서 이곳을 찾아왔습니다. 아, 우리나라 교육열이 유독히 높은데, 아, 현재는 평준화, 중고등학교 평준화 돼가지고 굉장히 문제가 많은데, 옛날에는 경기 중고등학교가 우리나라 인재들이 모였던 곳이죠. 그러나 평준화가 돼가지고 거의 비슷비슷하게 우민 정책을 해버리고 있는데, 이곳이 화산중학교, 빛날 화자, 몇산자, 뒤에 화산 밑에 화산중학교입니다. 이 중학교가 전국 중학교에서 일 위, 평가에서 일 위를 십 년 동안 하고 있다고 그래요. 고등학교는 <clears throat> 민족사관학교, 우리가 잘 아는 대학교는 서울대학교 물론이죠. 우리나라가 이렇게 자원이 없는 나라에서 어, 세계 중심국가가 되려면 교육이 제일 중요하죠. 여기에 화산중학교를 설립하신 화봉 심의두 이사장님이 계시는데, 저희 집안 어르신인데, 보시는 바와 같이 시골에 산속에 큰 산 밑에 이 학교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물론 이 학교 내부의 시설은 대학교가 따라갈 수 없을 정도로 최첨단 시설이 돼 있고, 어, 여기에 영어 교육, 중국어, 일본어 교육을 비롯해서 인성교육을 투철하게 하고 있고, 그리고 모든 학생들이 중학생들인데 유도를 이, 단 이상 따야 따도록 이렇게 또, 그러니까 문무를 겸한 교육을 시키고 있습니다. 시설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학생들이 즐거워하고 공부에 열성을 가지고 하고 전국에 모여들어서, 그래서 여기서 보고 느낀 점은 이런 그 학교의 교육 장소는 자연 속에 자연과 더불어서 꿈을 키울 수 있는 이러한 환경이라야지, 도시같이 빌딩 속에 교통소음 속에 있어서는 안 되겠다는 것을 우리가 배우게 됩니다.